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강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1학년 자, 비상 이석재 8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과의 주요 문법사항은요. 자, 부가 의문문과 자, 이유를 나타내주는 접속사 because 이와 같습니다. 자, 교과서 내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자, ordinary paper has a few use. 자, 여러분 ordinary 하면 일반적인 이런 뜻이죠. 자, 일반적인 paper. 자, 종이는 자, 여러분 a few는 몇, 몇의, 몇 개의 이 정도의 뜻이고요. 자, use는 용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ordinary paper has a few use 하면요. 일반적인 종이는 몇 가지의 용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we usually only write or draw on it. 자, don't we 이렇게 되네요. 자, 여러분 1번 지문에서 저희가 이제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부가 의문문이란 자, 상대방에게 어떠한 사실을 확인하거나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평서문 뒤에 덧붙이는 의문문, 자, 그것을 저희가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고요. 자, 우리말 해석 방법은 그렇지 않니 혹은 그렇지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앞에서 말한 내용을 자, 확인 혹은 동의를 구하는 의문문으로 우리나라 말 해석 방법은 그렇지 않니, 그렇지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부가 의문의 형태 확인해야 되는데요. 자, 부가 의문문은 자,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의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뒷부분 여기를 부가 의문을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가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부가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자, 부가 의문을 기준으로 이제 앞부분을 저희가 앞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앞문장이 긍정문일 때는요, 저희가 부정의 부가 의문문을 사용하게 되고요. 자, 앞문장이 부정문일 때는요, 긍정의 부가 의문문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문장이 긍정이면 부정의 부가 의문문, 앞문장이 부정이면 긍정의 부가 의문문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번 보시면 자, 현재 앞문장이 긍정문이기 때문에요. 자, 부가 의문문은 부정의 부가 의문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자, 앞문장의 동사입니다. 자, 앞문장의 동사가 자, 비동사나 조동사가 나온다면 자, 부가 의문문에는 비동사나 조동사를 그대로 사용한 부가 의문문을 쓰게 되고요. 자, 앞문장의 동사가 이제 일반 동사일 때는요, do나 does나 did를 사용하는 부가 의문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지문 확인해 보시면요. 자, we usually write, draw 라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자, don't, 자, do나 does나 did를 사용한 부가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간단하게 부가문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부가문을 끊어서 앞문장이 현재 are라는 긍정의 부가문이니까 not 이라는 부정의 부가문을 써주는 거고요. 자, 비동사니까 비동사 그대로 자, aren't. 자, 그리고 부가의문은 언제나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이기 때문에 자, 문장의 주어가 these bacteria라는 그것들 이런 표현이 되니까 they라는 표현을 써서요. 자, these bacteria are bad, aren't they? 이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문장이 긍정이니까 부정의 부가의문, 앞문장이 비동사니까 비동사 그대로. 자, 앞문장의 주어가 these bacteria라는 3인칭 복수 주어니까 they를 사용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2번 보겠습니다. 자, 부가의문을 기준으로 앞문장이 긍정이니까 부정의 부가의문, 그리고 앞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나 did를 사용한 부가의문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에서 문장의 주어가 길동이니까 he라는 대명사 주격을 활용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예문 3번입니다. 자, 부가의문을 기준으로 앞문장이 can't 부정이 되니까 긍정의 부가의문이 되는 거고요. 자, 앞문장이 현재 can이라는 조동사를 쓰고 있으니까 조동사 그대로 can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대명사 주격, 문장의 주어가 you니까 you 이와 같이 썼다 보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1번 보면 현재 앞문장이 긍정이니까 부정의 부가의문이고요. 자, 앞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do not, don't를 쓰는 거고요. 자, 그리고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의 문장의 주어가 we라는 뭐 그대로 대명사 주격이니까 동일하게 we라는 don't we라는 부가의문을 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 방법은 그렇지 않니, 그렇지 이 정도가 되니까요. 자, 우리는 보통 자, 그것 위에, 자, 그러니까 종이 위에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립니다. Don't we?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부가의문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자, 많이 복잡하고 좀 어려우니까요. 여러분 많은 반복을 통해서 자, 이 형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but a traditional Korean paper hanji has many different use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우선 traditional 하면 전통적인 이런 뜻이죠. 전통적인 한국 종이. 자, 전통적인 한국 종이 한지는 많은 다른, 여러분 use는 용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나 전통적인 한국 종이 한지는 많은 다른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what can we do with it? 자, 여러분 밑줄 친 부분 with라는 전치사는 자, 수단이나 방법의 전치사로서 뭐뭇을 가지고. 자, what can we do? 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With it. 자, 그것, 즉 한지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와 같은 표현 보면 되겠네요. 자, 한지 living paper. 자, 살아있는 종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you can see many traditional Korean house with 한지 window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밑줄 친 부분 보겠습니다. 자, with는 뭐 방금 전에 저희가 확인한 것처럼 수단이나 방법의 전치사 뭐뭇을 가지고.
자, 당신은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전통적인 한국 집, 그러니까 가옥 정도 보면 되겠죠. 한국의 전통 가옥을 볼 수 있는데요. 한지 window, 즉 한지 창문이 있는, 자, 한지 창문을 가지고 있는 많은 전통 가옥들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why do you use this thin paper for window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thin은 뭐 얇은 이런 뜻이고요. 자, why do we use? 왜 우리가 사용할까요? 왜 우리가 이와 같은 얇은 종이를 for window, 창문에 사용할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입니다. 자, because 한지 is living paper. 여러분, living이라는 단어는요, 살아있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ing가 들어가서 현재 분사 형태가 되긴 하는데요. 자, live는 살다, 살아있다, living은 살아있는 보시면 됩니다. 자, it's because. 자, 다음과 같은 것 때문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자, 한지는 살아있는 종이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되겠네요. 자, the paper has many thin, tiny holes and it can breathe through them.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우선 밑줄 친 부분부터 확인하면요. 자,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관통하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paper. 자, 이 종이는 자, 많은, 자, tiny는요. 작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종이는 자, 많은 작은 구멍을 갖고 있고요. 자, and it. 자, 여기서 it은 지금 한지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한지는 can breathe. 여러분, breathe는 호흡하다, 숨을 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through. 자, 몸을 통해서 them. 그것들을 통해서 나오는데 여기서의 그것들은 그 tiny hole, 즉 작은 구멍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종이는 많은 작은 구멍이 있고요. 자, 또한 그 종이는 자, 그것들, 즉 작은 구멍들을 통해서 can breathe, 숨을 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지 bring fresh air into room and take bad air out of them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우선 여러분 밑줄 친 부분, 자, into는 자, 어디 어디 안으로라는 전치사고요. out of는 뭐뭐 밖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지는 여러분 bring은 가져오다 이런 뜻이죠. 자, 한지는 fresh air. 자, 신선한 공기를요. into room 방 안으로 가져오게 되는 거고요. 자, take out of 하면요. 자, 꺼내다, 밖으로 보내다 보시면 됩니다. 자, bad air. 자, 나쁜 공기를 out of them. 그래서 또 them은 rooms 보시면 돼요. 방 밖으로 나가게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also light and sound can pass through the hole. 자, 여러분 pass through는요. 자, 뭐 통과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pass가 지나다, 관통하다고요. 자, through라는 단어 자체가 몸을 통과하는, 관통하는 뜻이 있어서 자, also는 또한 이런 뜻이죠. 자, 또한 빛과 소리가 the hole. 자, 이 구멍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so we can make lamp shade and even speakers with it. 자, 우선 lamp shade는요, 여러분, 그 전등 갓. 자, 이렇게 전등이 있으면 이렇게 전등을 씌워주는 전등 가리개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so는 뭐 그래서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we can make. 자, 우리는 전등갓 만들 수 있고요. 자, even. 여러분, even은 심지어 이 정도가 되겠죠. 자, 심지어 자, 그것을 가지고 스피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입니다. 자, people don't make clothes with paper because it is not strong. 자, 사람들은 don't make clothes. 여러분, clothes는 옷 이렇게 되겠죠. 자, 사람들은 옷을 만들지 않습니다. Because 왜냐, with paper. 종이를 가지고. 자, with는 수단이라고 말씀드렸죠. 종이를 가지고 옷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자, 종이는 not strong. 자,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입니다. But we can make beautiful clothes or shoes with 한지. 자, 하지만 우리는 아름다운 옷과 shoe, 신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with는 뭐뭇을 가지고 수단이란 전치사 말씀드렸죠. 자, 한지라는 것을 가지고 한지를 가지고 신발이나 옷 따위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네요. 자, how is it possible? 자, 어떻게 여러분 possible은 가능한 이런 뜻이 되겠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한지 is strong because we make it from the tough bark of dak tree 이렇게 나오네요. 자, 한지 is strong. 자, 한지는 튼튼합니다. 강합니다. 왜냐하면 we make it. 자, 우리는 그것을 만듭니다. 자, from이라는 건 항상 어떤 기준점, 뭐뭐로 붙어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tough는 질긴, 단단한 이런 뜻이고요. 자, bark는 나무 껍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질긴 나무 껍질인데 dak tree. 자, 닥나무의 질긴 나무 껍질로부터 자, 우리는 한지를 만들게 됩니다. 자, then how does the bark become soft paper네요. 자, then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how 어떻게 bark. 자, 나무 껍질이 되겠죠. 자, 나무 껍질이 soft paper, 부드러운 종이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부드러운 종이가 될까요? 이런 뜻이 되네요. 자, 한지 maker boil and beat it many times. 자, 여러분 우선 동사, 일반 동사 뒤에 일반적으로 뭐 er이나 or을 쓰게 되면 자, 뭐뭐 하는 사람이 되겠죠. 자, 그래서 make는 만들다인데 maker니까 만드는 사람 보시면 되겠죠. 자, 한지 만드는 사람은요. 여러분 boil은 뭐 삶다 혹은 끓이다 보시면 돼요. 삶습니다. 끓입니다. beat. 자, beat는 두드리다 보시면 돼요. 여기서 it은 당연히 한지가 되겠죠. 자, 어쨌든 한지를 만드는 사람은 한지를 삶아서 두드립니다. 자, many times. 자, 여러분 times는 번, 횟수 이 정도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many times니까 여러 번.
자, 한지를 만드는 사람은 삶아서 여러 번 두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after hard and long process. 여러분, process는 과정 보시면 됩니다. They can get strong and soft 한지. 자, after는 뭐뭐 후가 되겠죠. 자, hard and long. 자, 길고, 힘들고 긴 과정 후에. 자, 힘들고 긴 과정 후에. 자, 한지를 만드는 사람들, 그들은 자, get, 얻을 수 있습니다. 자, strong, 강하고 부드러운 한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다. 자, 한지 is amazing. 자, isn't it? 자, 여기 isn't it 부가의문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부가의문이라는 것은 자, 상대방에게 앞에서 말한 내용을 확인하거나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중요한 건 우리말 해석 방법. 그렇지 않니의 뜻이 되겠네요. 자, 한지는 amazing, 놀랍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저희 부가의문 다시 한번 만드는 방법 확인하겠습니다. 자, 앞문장이 긍정일 때는 부정의 부가의문문. 자, 앞문장이 부정이면 긍정의 부가의문문. 자, 앞문장의 동사가 비동사나 조동사일 때는 비동사나 조동사를 그대로 사용한 부가의문문. 앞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는 do나 does나 did를 사용한 부가의문문. 자, 확인하겠습니다. 부가의문을 기준으로 현재 앞문장이 긍정이니까 부정의 부가의문이 되는 거고요. 자, 앞문장의 동사가 is라는 비동사니까 is라는 비동사 그대로 써서 isn't가 되는 거고요. 자, 부가의문의 형태는 동사 플러스 대명사 주격이니까 자, 문장의 주어가 한지, 자, 3인칭 단수 주어니까 단수 주어 형태 it으로 만들면 부가의문이 완성이 되겠네요. 아시겠죠? 자, 한지 is amazing, isn't it? 자, 한지는 놀랍습니다. 자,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되겠네요. 네. 자, 예문 확인하겠습니다. 아, 예문이 아니라 자, 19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let's make 한지 lamp shade. 방금 전에 lamp shade는 뭐 전등갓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let's는 뭐뭐 하자. 한지 전등갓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do you want to make something with 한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laughs> 지난 시간에 to부정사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자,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입니다. 자, 워낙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자, 기억해 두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반 동사 바로 뒤에 to부정사가 나온다면 이때의 to부정사는 일반 동사, 정확하게는 타동사의 목적으로 쓰인 명사적용법이고요. 해석은 뭐뭐 하기 하는 것. 자, 20번 보시면 want라는 일반 동사 뒤에 to부정사입니다. make는 만들다가 되는데요. to부정사는 만들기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Do you want? 당신은 원하십니까? 자, something 무언가 만들기 원하십니까? with 한지. 한지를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한지를 가지고 무언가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자, 그 다음입니다.
자, how about 한지 lamp shade? 자, 여러분, how about은 뭐뭇은 어떻습니까? 이런 뜻이거든요. 자, 한지 lamp shade. 자, 한지 전등 갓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뭐 한지 전등 갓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자, 22번입니다. Blow a balloon. 자, 여러분 명령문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명령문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명령이나 지시를 하는 말. 자, 명령문을 만드는 방법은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22번에 문장에 주어가 없고요. blow라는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자, 뭐 명령문으로서 불어라 보시면 되겠죠. balloon, 풍선을 불어주세요. 자, 풍선을 불어라. 자, 그 다음입니다. 네. 자, tear the hanji into piece. 자, 23번도 보시면 동일하게 주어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밑줄 친 부분입니다. 자, into라는 전치사인데요. 자, 물론 into는 어디 안으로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교과서 뭐 저희 방금 전에 확인했을 때 어디 안으로, 방 안으로라는 뜻으로 해서 into를 썼었잖아요. 자, 근데 23번에 쓰인 into라는 전치사는요, 결과를 나타내주는 전치사입니다. 자, 결과라는 것은 물이 얼은 결과 얼음이 된다라는 이렇게 변하는 상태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한지를 뜯어요. 자, 한지를 찢어서 그 결과 조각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지를 찢어 그 결과 조각조각으로 만들어달라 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into가 어디 안으로라는 뜻이 아니고요. 변화여진 그 결과 조각이 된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tear 찢어라. 한지를 찢어라. 그 결과 조각으로 만들어라. 즉 한지를 찢어서 여러 조각으로 만들어 달라. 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tick the piece on the balloon. 여러분, stick이라는 단어는 붙여라 이런 뜻이죠. 자, 동일하게 주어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 보시면 됩니다. 자, piece, 이 조각을 붙여라. Balloon. 자, 여러분 on이라는 전치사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on 하면 어디 어디 위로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뭐 그게 틀렸다라고 하는 말씀은 아닌데요. on이라는 전치사의 정확한 뜻은요, 접촉입니다. 접촉. 그러니까 무언가 접촉이 붙어 있으면 다 on이라는 전치사를 써주거든요. 그러니까 balloon, 풍선이 있으면 풍선 뭐 여기저기에다 다 이렇게 그 조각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촉되어 있으면 전부 다 전치사 on을 쓰게 됩니다. 자, stick the piece. 어쨌든 조각을 붙여주세요. 풍선에. 자, 풍선에 조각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dry라는 단어는 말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것을 말려주십시오. 자, pop the balloon and cut a hole for light bulb. 여러분 pop이라는 단어는요, 터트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풍선이 있고 거기에다가 조각을 다 붙여놓고 이제 pop the balloon. 자, 풍선을 터트리세요. And cut a hole. 자, hole, 구멍을 좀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멍을 잘라주시는데요. 자, light bulb. 이게 백열전구가 되겠죠. 자, 백열전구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하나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now you have 한지 lamp shade. 자, now 이제, 즉 이제 당신은 한지 램프, 아니 한지 전등갓을 갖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가 8과 내용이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